예, 오늘은 비상장 장비사입니다. 국내 반도체 회사랑 거래를 주로 하는 곳이고요. AMT라는 회사의 김두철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AMT 최근에 으뜸기업 선정됐고, 그 전에 뭐 강소기업 100 뭐에도 선정되고 굉장히 그 지역이라고 해야 됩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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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충남 아산에 있는 숨겨져 있는 강소기업으로 아는 분들은 좀 많이 알고 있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예.
<laughs> 예.
<laughs> 아, 관심 가져주셔서 고맙고요.
예.
저희 회사는 저기 반도체 후공정 쪽에 테스트 handler나 이제 그 외에 이제 요즘 무인화로 하는 인라인 시스템까지 같이 하는 회사고요.
네. 네. 네.
그 중에서도 이제 저희가 가장 강점을 가지고 있는 게 테스트 handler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테스트 handler는 어떤 역할을 합니까?
예. 이제 전 공정에 팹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테스트 공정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주로 하는 것은 모든 게 패키징까지 완료 후에 출하하기 전에 최종 파이널 테스트 하는 handler를 저희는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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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ndler, 아니, 그러니까 뭘 이렇게 건든다라는 의미인데, 네.
예, 예. 이제 어떤 반도체 같은 건 전기적인 특성이나 이런 것들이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는지 이걸 테스트하기 위해서 테스터는 따로 있고 그걸 handling해서 컨택을 시켜주고 그게 이제 양부를 구분해서 나눠주는 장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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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통칭해서 handler라고 얘기합니까?
예, 예. 테스트 handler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handler라고 이제 뭐 상장업체도 있고 뭐 업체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나는 뭐 여기 있는 거를 열로 테스트 장비에 옮겨서 테스트하고 다시 옮겨주고 하는 이런 거를 handler라고, 그건 아닌 거죠?
예, 예. 아니요, 뭐 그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트레이라든가 어떤 테이프에 붙인다든가 이렇게 해서 그걸 갖다가 테스터에다가 전기적인 신호를 받을 수 있게 물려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그거의 핵심 기술은 뭐 기계적인 어떤 모터라든지 뭐 이런 게 핵심 기술입니까?
예, 예. 테스트 handler가 사실은 이제 복합적인 기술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네.
이제 이 상온이나 어떤 저온, 고온 여기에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제품 자체를 그 환경으로 만들어 가지고 테스트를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요.
네. 네.
어떤 프로그램적으로 서버하고 통신을 하면서 어떤 자동화하는 데 있어서는 필수적으로 그런 부분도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컨택하는 부위에 있어서 제대로 된 전기적인 특성이 나오도록 컨택하는 그런 기술들인데, 이제 기존의 디바이스, 현재 만들어서 쓰고 있는 DDR5나 이런 디바이스까지는 크게 어려운 점이 없었어요.
네.
근데 이제 향후에 HBM 패키지가 이제 AI가 뜨면서 이제 급부상이 됐는데, 그쪽 같은 경우는 웨이퍼 단 정도의 그 컨택 피치를 가지다 보니까 현재까지는 그걸 상용화 시켜 놓은 handler가 없거든요.
네. 네.
이제
그러니까 테스트 없이 그냥 나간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쪽에 <laughs> 컨택 기술이 가장 요즘은 alignment하고 컨택 기술이 핵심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laughs> 네. 그렇군요. 지금 회사의 매출 구조는 대부분 다 반도체 장비 쪽으로 나옵니까? 어떻게 됩니까?
예, 맞습니다.
반도체 테스트 장비 handler 쪽.
예. 예. Handler 쪽인데 이제 저희는 메모리 모듈 인라인 시스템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SSD 그 생산하는 인라인 시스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전공정 쪽에 패키지 공정 쪽에 들어가는 장비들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이제 그쪽에 일부 장비들이 있고요.
네. 경쟁사는 어디가 있습니까? 테스트 handler 하는 회사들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테스트 handler 쪽은 이제 해외 쪽은 보면은 저희는 이제 주로 LSI 쪽에 비메모리 쪽보다는 메모리 쪽의 장비들에 치중되어 있는데요.
네.
일본에 보면은 그 어드반테스트가 있고요.
잘하는 기업이죠. 네.
예, 뭐 세계적인 기업인데.
네. 네.
그리고 이제 한국에는 뭐 테크윙, 미래산업, 세메스, 이제 세 군데에서 장비를 만들고 있고요.
네. 세메스. 네.
그 다음에 이제 저희는 아직 그쪽으로 장비는 할 수는 있는데 영업적으로 진입을 못해서 계속해서 이제 기회를 봐오다가 이제 HBM이 전 세계적으로 개발한 데가 없다는 걸 알고서 저희도 이제 그쪽에 뛰어든 겁니다.
네. 그러니까 뛰어들었다는 거.
예,
HBM 쪽은 우리가 지금 뛰어들었고, 그 전에 메모리 handler는 기존에 그 아까 경쟁사들 얘기한 하고 공급하는 그 메모리 반도체 회사로 공급을 이미 하고 있었고, 미래산업 테크윙은 삼성하고 거래 못하는 기업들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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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현재는 뭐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꽤 오래되어 <laughs> 원래
예, 예. 미래산업에 근무를 했었습니다.
회사 차리기 전에요.
예, 예.
회사 몇 년도에 설립하셨습니까?
지금 현재 22년째입니다.
그렇군요.
예, 예.
그러면 설립을 언제 한 거예요? 22년, 2002년?
2002년도 6월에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온 겁니다.
작년에 매출 얼마나 하셨습니까?
한 400억 정도.
400억.
예,
그 중에 대부분이 지금 말씀하신 장비 쪽, 반도체 그 테스트 handler 쪽 장비를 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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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반도체 장비로 다 보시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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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중에 대부분이 한 군데 S사로 다 가는 것이죠.
S가 한 85% 정도 되고요.
네.
그 외에 이제 하이닉스도 있고요.
아, 그래요?
예, 예.
아, 그 회사 이름 얘기해 보시고.
양쪽으로 다 나눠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어떻습니까? 지금 그 HBM 쪽에 대해서는 아직 매출이 없는 겁니까?
예, 예. 아직은 없고, 이제 관심 보이는 데들은 많이 있고요.
네. 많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그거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예, 예.
HBM 쪽에 뭐 이렇게 다 되고 나서 사실은 그 다이 형태로
예, 예.
예, 예.
가지 않습니까?
예, 예,
그 파운드리 쪽에 packaging 쪽으로 그 2.5D로 쌓는 그 GPU 옆에 가려면은 이제 die 형태로 가야 되는데 그 die 형태로 갈 때 테스트 안 하고 보낸다는 얘기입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현재는 테스트를 원래 해서 나가야 되는데 현재는 이제 테스트 handler가 없다 보니까 그냥 출하하는 형태거든요.
네. 네.
샘플링 테스트만 하고요.
몇 개만 빼서.
QC에서. 예, 예.
네. 아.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게 전체적으로 테스트를 하지 않으면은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어쨌든 그 handler가 있으면 할 수밖에 없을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게 왜 어렵습니까?
지금 이제 sawing 하기 전에는 예, 예.
sawing은 자른다라는 거지. 예.
자르기 전에는 기판 상태에서 이게 예전에는 substrate라고 해서 BGA device나 이런 것들은 PCB로 기판으로 만들었는데 지금 현재는 패턴들이나 이런 것들이 정밀해지다 보니까 웨이퍼로 만들 수밖에 없거든요.
예. 네. 네.
이제 그것은 이제 TSMC에서 만들어서 공급을 받거나 이렇게 하는데 그걸 만들어서 stack을 해가지고 TSV 공정으로 stack을 해서 만든 다음에 그걸 이제 테스트를 1차적으로 하거든요.
네.
그거 이제 probe station 장비로 하는데 그거 이제 웨이퍼 테스트하는 probe station 장비입니다.
네.
근데 그걸로 했을 때는 거기까지는 테스트가 가능해요. 근데 이제 문제는 sawing을 하고 나면은 sawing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르고 난 다음.
근데 그 불량을 걸 방법이 없는 거죠.
아.
근데 이제 그걸 final test handler를 만드는 데 있어서 문제는 contact 자체를 기존의 4핀 타입의 그 소켓들을 사용해 갖고서는 테스트를 할 수가 없거든요. 정밀도가 안 나오니까.
정밀도가 안 나와서. 네.
예, 그래서 이제 probe card에 MEMS pin을 이용한 probe card를 contact으로 쓰는데 그 probe card에 정확하게 contact을 하기 위해서는 device 잘라진 걸 갖다가 배치를 20마이크로 안에 들어와야 됩니다. 근데 이제 저희는 여러 가지
배치를 20마이크로 안에 들어와야 된다 뭡니까? 이 간격이요?
예, device를 정밀도를 말하는 겁니다.
아니, 아.
예를 들어서 이게 20mm pitch다. 그럼 피치 간의 간격이 플러스 마이너스 20마이크로 안에 들어와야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웨이퍼에서 자르고 난 다음에 die의 이 간격이 20마이크로미터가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까?
예, 예. 예, 그렇다고 보면 됩니다. 그 피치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피치로 정해질 수가 있는데 그 피치가 20mm로 정해질 수도 있고 10mm로 정해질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예, 예.
어떻게 놓을지에 따라. 네.
크기에 따라 달라지는데 그 피치의 간격의 tolerance가 플러스 마이너스 20마이크로로 해야 되는데 저희는 이제 거기서 이제 이게 hot이나 cold test를 하거나 여러 가지 공차들이 존재를 하거든요. 누적 공차가. 그래서 그걸 갖다가 저희는 플러스 마이너스 5마이크로까지 현재 맞추고 있고 지금 뭐 한 2년 동안 계속해서 그걸 running을 하면서 체크를 했는데 그 안에 다 들어오는 기술을 확보해 놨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그게 이제 2019년도에 저희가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알고 그거부터 개발하고 모든 IP를 확보한 다음에 나머지 이제 장비들을 완성을 하게 된 겁니다.
요 logic die 위에 HBM 쭉 올리고 나서 거기서 그 웨이퍼 상태에서는 팍 찍어가지고 probe card로 테스트를 하는데 자르고 나서는 지금은 안 되고 그냥 나가고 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그 어려운 이유는 자르고 나서 die가 뭐 여러 개가 나올 거 아닙니까?
예, 예.
복수로.
예, 예.
그거를 뭔가 테스트 하기 위한 어떤 판 위에다가 탁탁탁탁 배치를 하는 게 제일 어렵다라는 얘기였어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이때까지는.
그게 현재까지 그 기술을 가지고 있는 데가 없기 때문에 final test handler를 못 만든 겁니다.
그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그 웨이퍼 한 장에서 뭐 여러 개 몇 개 나온지 모르겠지만 뭐 몇백 개입니까?
예. 예, 예. 예, 예.
뭐 수천 개도 나오고 die 사이즈에 따라서 수천 개 나와서 다시 한 판에서 수천 개를 그대로 뭐 동그랗게 하든 뭐 네모나게 배치를 하든 배치를 해야 될 텐데 그건 뭐 하나씩 집어서 올려야 돼요?
아, 수천 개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하나씩 집어서 올리고요. 저희는 이제 집어서 올리는 걸 4개씩 집어서 올리고, 뭐 2개를 찍어 올리든 그 찍어 올리는 건 뭐 크게 문제는 안 되고요.
아, 그래요? 네 개씩. 그 뭡니까? 뭐 이렇게 공기 같은 거 빨아들여서 이렇게 칩을 탁 올려갖고 이렇게 떼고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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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집어서 올리고 거기에 있는 걸 갖다가 이제 카메라 비전으로 보고 그 간격을 정확하게 맞추는 거죠.
그렇군요.
이제 그게 핵심 기술입니다.
그렇군요.
예.
올리는 게 핵심 기술이다.
예, 올려놓고 맞추는 게요. 간격을 정확하게 맞추는.
올려갖고 좀 삐뚤하면 또 가서 이렇게 싹 만지나 보죠?
예, 예, 예.
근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은데요.
시간이 많이 걸릴 수밖에 없는 게 여러 개를 동시에 할 수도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이제 동시에 어떤 지그를 써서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지금 문제점이 sawing을 할 때 sawing 공차가
어떻게? 네. 네.
이걸 갖다가 contact을 하기 위한 alignment 공차보다도 더 크다는 게 문제거든요. 그래서 여러 개를 동시에 하기가 어려워서 다수의 개수씩을 이렇게 alignment 해서 하는 걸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이제 테스트 타임이 길기 때문에 충분히 그 시간 안에는 다 하고도 남습니다.
근데 지금 전수조사를 해야 되네요. 웨이퍼 한 장에 엄청나게 많은 양의 이제 HBM들을 이쪽에 옮겨놓고 거기서 뭐 테스트, 전기 테스트, 뭐 열 테스트, 뭐 다 하는 겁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다 해야 되는 거죠.
예, 예. 스피드 테스트나 어떤 뭐 정기적인 테스트 이런 걸 할 때 뭐 짧게는 몇십 분에서 길게는 몇 시간씩을 테스트를 하거든요.
근데 지금 그거 없이 간다.
예, 없이 지금 다 출하하죠.
그러면 TSMC 그 집에서 받아서 GPU 위에 따라락 올려놓고 나니까 뭐 안 되면 그제서야
예, 예. 전체를 다 크림 처리를 해주는, 예, 처리를 다시 해주는 거죠.
다 버리고 그렇게 되는.
그 배상을.
그럼 고장나, 작동 안 하는 것만 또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확인은 테스트에서는 다 될 겁니다. 되는데 문제는 그걸 리페어하거나 다시 수리해 주는 게 또 문제거든요.
그 누가 합니까? 그거 그냥 버려요? 아니면 지금 뭐 어떻게 하고 있어요?
그것까지는 제가 <laughs> 잘 모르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그 기판 가격이 그렇게 몇 천만 원씩 하는군요.
<laughs> 예, 예. 예, 예.
완성품 가격이.
만약 그런 공정들이 이제 자꾸 이제 불량 걸러지고 그러면 이제 그만치 코스트는 자꾸 떨어지겠죠.
근데 그거를 메모리 회사들도 원합니까? 그 솔루션을? 지금 사실 그 비싸게 팔고 있는데 HBM 그거 아마 제가 볼 때는 그 die 형태로 보내는 것 중에
아, 예, 예. 예, 예.
뭐 다 양품이면 모르겠지만 일부 불량품도 몇 개 섞여 있을 거라는 걸 다 감안해서 물량 보내는데 그 가격을 받는 걸로 저는
예, 예. 예, 예. 예, 그렇게 하겠죠.
예, 하고 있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대표님 회사 같은 데서 우리가 빨리 이걸 할 수 있어서 걸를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익일까요?
예, 예, 예. 후발업체나 경쟁자들이 하다 보면은 누군가는 쓰고 또 쓰다 보면은 상대방도 안 쓸 수가 없을 거라고 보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현재 HBM을 그렇게 테스트하지 않고서 그게 통한다고 그러면은 지금 파이널 쪽에 테스트하는 BGA 타입 같은 경우도 뭐 미래나 테크닉이나 뭐 Advanced 그 handler들이 있거든요.
음, 음, 네.
그 테스트를 안 해도 된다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아, 그건 빼고 앞에 것만 하면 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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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그건 결과적으로는 파이널 쪽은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이게 자르면서의 어떤 전기적인 문제도 있을 수 있지만 그 die를 stack하는 die가 한 30마이크로대에서 그라인딩을 해가지고 쌓기 때문에 어떤 측면에서 잘못 눌리거나 어떤 데미지를 살짝 충격만 가도 크랙이 가거나 dipping이 생기가 이러기 때문에 파이널 테스트를 안 하고 나간다는 것은 그냥 무작위로 만들어서 떨이로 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laughs>
대표님 보시기에 잘라서, 그러니까 뭐 자르기 전까지 테스트하고 자르고 나서 그냥 주는데 그 자르고 나서 주는 게 100이면 분량 한 몇 개 정도 있을 거라고 보세요?
예. 거기까지는 제가 모르고요. 그게 이거라고 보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지금 현재 만들고 있는 회사들이 어차피 웨이퍼 상태에서는 stack을 할 때에 양품을 가지고서 stack을 할 거 아니에요.
네, 네,
근데 최종적으로 지금 뭐 수율이 예를 들어서 70%다, 60%다.
네, 네, 네.
그러면 그 과정에서 나온 게 40%라고 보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 조립 과정에서.
그 장비는 그럼 지금 프로모션 중입니까? HBM
저희가 64파라까지는 지금 내부 검증 다 끝냈고요.
64파라는 64개를 한 번에 옮긴다라는 얘기예요?
예, 예, 예.
그럼 옮겨 놓으면 네모나게 옮깁니까? 동그랗게 옮깁니까? 어떻게 옮깁니까?
저희는 그걸 갖다가 여러 가지 형태로 할 수 있는 컨셉을 가지고 있는 게요.
예.
만약에 probe card를 만들 때 배치를 정사각형 형태로 배치를 하는 게 유리하다 하면 그렇게 해도 되고요.
어,
어떤 probe card의 패턴들을 뽑는 데 있어서 둥근 형태가 되면은 유리하다 하면은 둥근 형태로도 배치를 할 수가 있고, 예, 예, flexible하게 다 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뭐 세모나게도 할 수 있고 동그랗게도 할 수 있고 네모나게도 다 원하는 대로. 아니 근데 올려놓으면 여기 그냥 이런 데 올려놓는 거 아닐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어디 뭐 홈 같은 데 올립니까? 아니면 어디 뭐 접착성이 있는 뭐 필름 같은 데 올립니까?
아니, 그냥 일반 그 스틸 플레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틸 플레이트요?
예, 예.
아, 그거는 뭐 좀 약간만 진동이 나도 지들끼리 이렇게 막 틀어지거나.
저기. 아, 그래서 vacuum으로 다 잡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아, Vacuum으로 잡는다고요?
예, 올려놓은 다리에서 vacuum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그게 움직이지 않고 그 상태에서 이제 alignment를 하거든요.
네. Vacuum을 잡는다는 게 밑에서 뭐 빨아들인다는 얘기예요?
예, 예. 진공으로 빨아들이는 거죠.
그러면 어느 뭐 이렇게 툭 건드려도 안 움직입니까? 툭 건드리면 움직이겠지.
예, 어느 정도 힘을 가하면 움직이겠죠.
그렇군요.
예, 그리고 이제 진공의 힘하고 이 제품의 대면적하고 이 차이에 따라서 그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이 또 다시 이제 기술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이제 카드 쪽에 어떠한 만드는 방식의 기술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카드요.
예, probe card 쪽이요.
아, probe card.
예, 예.
그건 결국 배치해놓고 probe card로 또 탁탁 찍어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쪽 probe card 쪽에 어떤 만드는 방식에 대한 것도 저희가 이제 특허를 지금 출원해 놓은 상태고요.
그거 제가 얘기 듣기로는 테스트하는 회사들 뭐 소켓, 보드 뭐 등등등 뭐 하는 여러 아마 천안 쪽에 계신 그 있는 그 어떤 회사도 그렇고 준비를 많이 하고 있는 걸로 하는데 컨셉은 좀 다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예, 예. Probe card 쪽은 저희도 이제 뭐 전문 회사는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 장비 쪽에서 일어날 수 있는 어떤 원인들을 카드 쪽에서도 같이 맞춰줘야 되거든요.
그럼 지금 어디랑 뭐 같이 하고 있는 데가 있습니까? 카드 하는 회사.
카드를 저희가 여러 업체에 의뢰를 했는데 저희가 샘플링으로 이제 테스트하는 용으로 하다 보니까 만들어주지를 않아 가지고 저희가 VEMS pin 제작해서 소켓 타입으로 해서 저희가 직접 제작을 해가지고 이제 DC 테스트 정도까지만 해서 테스트는 끝내놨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그것도.
64 파라.
예, 예. 지금 2568화는 저희가 지금 디자인 중에 있고 디자인한 거 지금 이제 검토 중에 있고 그 제작하는 것은 뭐 그렇게 많은 시간은 걸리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2568 하면 256개를 한 번에 팍 찍어서 올린다는 얘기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럼 요 헤드 크기가 어느 정도나 돼요?
저희 크기는 사각형으로 잡았을 때 300 by 300입니다.
네. 30cm by
300mm, 30cm by 30cm 정도.
길이가 요 정도 된다는 얘기군요.
이게 예, 웨이퍼 사이즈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300mm 웨이퍼예요.
그래요.
예, 예.
2568화 정도면은 한 몇 번 왔다 갔다 하면 다 옮겨 놓는 겁니까?
저희는 이제 뭐 한 4개씩을 pick and place로 해서 움직이게 해놨는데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는 뭐 테스트 타임이 충분하기 때문에 그건 문제가 안 되는 상태 내에서 저희가 잡은 겁니다. 컨셉은.
아니, 2568 하면 256개를 한 번에 잡아서 옮긴다는 얘기 아니에요?
아니, 아니요.
그 얘기가 아니고요.
그건 아니고 테스트를 할 때 동시에 256개를 한꺼번에 컨택을 해서 테스트를 한다는 뜻입니다.
아, 테스트 할 때는 그렇고 옮길 때는 4개씩 옮긴다.
예. 예, 4개씩도 할 수도 있고, 뭐 8개를 할 수도 있고, 2개씩을 할 수도 있고요.
최대가 몇 개입니까?
그건 뭐 만들기 나름입니다.
만들기 나름이에요. 아, 왜냐면 이 옮기는데 걸리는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은데.
아, 그 시간은 크게 문제는 안 됩니다.
아, 그 시간 문제 안 돼요.
예, 예. 테스트 타임이 길기 때문에요.
그렇군요.
예, 예.
그럼 전수조사를 앞으로 할 거라고 보십니까?
할 거가 아니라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까?
네. 불량을 내보내면 안 되잖아요. 반도체 회사들.
그렇죠. <clears throat> 그리고 어디서 불량 났는지 알 수도 없고.
예, 예, 맞습니다. 다 조립해 놓고 나서 저기 자동차 만드는데 엔진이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자동차 조립해 놓고 나서 안 가니까 엔진 뜯어서 다시 한다는 거하고 똑같거든요. 그림 받아서.
64파라까지 개발해놨고, 테스트 할 때, 실제로 테스트 할 때 64.
예, 예. 예, 예.
그게 64파라면 쉽게 얘기해서 60, 한 번에 할 거를 64번을 한 번에 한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예. 아니, 아니. 원래 parallel test라는 개념은 동시 테스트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예, 648 하면은 64를 동시에 뭐 128이면 128개, 뭐 256개면 256 이렇게 되거든요.
네. 그게 많을수록 테스트 타임 좀 줄어드는 거군요.
그렇죠. 평균적으로 따지니까요.
그건 언제 정도에 좀 상용화를 생각을 하십니까?
지금 64파라는 저희가 지금 다 끝나 있고요.
네.
저희 내부에서 할 수 있는 데까지는요. 그래서 이제 고객사 쪽하고 만약에 의뢰가 있다 그러면 그 상태에서 probe card 업체하고 미팅만 하면 되고, 나머지는 기존에 쓰던 뭐 manipulator라든가 뭐 테스터라든가 이런 쪽은 기존의 probe station에서 쓰던 거하고 동일하게 쓰면 됩니다.
고객사하고의 어떤 교감은 좀 있습니까, 지금?
현재 몇 군데 의뢰를 받아서 미팅을 했고요.
네.
이제 저희도 기다리고 있는 게 있고 또 미팅이 잡혀 있는 게 있고 그렇습니다.
이제 프로모션 이제 한창 하셔야 될 타임이군요.
예, 예.
그게 만약에 된다, 긍정적으로.
예, 예. 예, 예.
매출 얼마나? <laughs>
그건 저희가 이제 잡기는 좀 처음에 잡기는 애매한데, 지금 현재 파이널 테스트 하는 업체들의 매출의 최소한 전체 뭐 단계별로 올라가겠지만, 장비 가격이 그보다도 훨씬 비싸기 때문에 뭐 한 2배 이상은 되지 않겠나, 최소.
대표님이 이제 요 회사 하시다 보면 경쟁사들 동향도 이제 들으실 거 아닙니까? 저 집도 한대던데, 저 집도 한대던데.
예, 예. 예, 예.
그런 거 하는 회사들 좀 있습니까, 지금?
예, 하고 있다라는 건 알고 있고요.
네.
근데 이제 저희가 2019년도까지 했을 때는 예전에 미국 회사라든가 뭐 일본 회사들도 다 하다가 안 된다고 거꾸로 이제 데모까지 준비했다가 포기하고 나갔거든요.
네.
이제 거기까지는 저희가 이야기를 들었더라도 그 부분이 아까 이제 피치간을 맞춰주는 그 공차 이 부분을 handling을 할 수가 없어서 지금까지 그 장비를 못 만들었던 겁니다.
거기서 제일 어려웠던 건 뭡니까? 아까 공차 AMT는 할 수 있습니까? 지금 어쨌든 64, 8화까지 다 된다.
뭐 파라솔은 관계없이 그건 그 기술은 이제 다 확보가 돼 있기 때문에요.
아, 그렇군요. 매출 언제부터 날 수 있어요? 기대하시기로는.
뭐 빠르면 올 말이지 않을까 싶고요.
아, 그래요.
만약에 선정이 된다면요.
이제 업체들도 그렇게 필요로 한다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요.
지금 그 장비뿐만 아니라 probe card도 있어야 되고, 또 주변에 뭐가 또 여러 가지가 있어야 됩니까?
예, 예. Probe card 쪽에 있고요. 이제 저희가 하는 기술은 아니지만 이제 저희가 이제 기존에는 장비 내에서 air를 circulation 시켜 가지고 hot이나 cold를 올리는 형태거든요. 현재 final test는. 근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HBM 같은 경우는 피치가 작다 보니까 분진 이슈도 굉장히 큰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hot이나 cold를 올리는 방식을 저희가 이제 chiller를 써가지고서 컨트롤 하거든요.
네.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chiller 업체들하고도 같이 join해서 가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올해 매출은 어느 정도나, 요 HBM 매출은 없다고 보고, 지금 좀 회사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올해가 이제 저희로서도 이제 한번 예, 변하는 격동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제 저희가 하던 기존의 이제 메모리 모듈이 이 HBM 쪽으로 건너오는 지금 형태거든요.
도약을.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올해는 잠깐 좀 주춤할 수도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HBM 쪽 넘어가면 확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예, 예. 예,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직원은 몇 명이나 있어요, 회사에?
저희가 한 90명에서 95명 왔다 갔다 하는데요.
네.
이제 지방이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위쪽 직급보다는 밑에 이제 신입사원들이나 이런 쪽에 있어서 이제 어느 정도 2, 3년 경력 쌓고 빠지거나 뭐 이런 친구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어느 정도 안정되게는 가고 있습니다.
네. 네. 이번에 으뜸 기업 선정돼서 어떤 혜택들이 있습니까?
예, 예. 일단은 이제 저희가 그 HBM을 이제 개발을 해놓고 HBM에 관련된 기술을 가지고서 좀 더 여러 가지 확실하게 저희가 이제 기술 데이터를 얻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이유력화로 가면서요.
네, 네.
이제 그런 쪽에 집중적으로 개발을 하기 위한 R&D 자금으로 저희가 이제 신청을 했던 거고요.
그렇군요.
그거에 있어서 저희가 이제 라이센스나 이런 부분들을 확보해 놓은 것도 많이 반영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금 얘기 듣다 보니까, 아, 그게 최종 패키징 아니죠. die 제품군 최종 final test가 없다라는 거는 좀 충격적이네요.
맞습니다. 예, 예.
<laughs>
지금 이제 저도 이제 문헌이나 이런 자료들 만드는 것들을 보니까 stack을 해가지고 이렇게 또 쌓고 쌓고 하는데 그걸 최종적으로 테스트를 못 하고 나서 그냥 계속 쌓다 보니까 이제 나중에 불량률이 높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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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그게 자르고 나서 어쨌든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 아무튼 지금 상태는 그만큼 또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렇게라도 내보낸다라는, <laughs> 버리는 게 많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꽤 높은 value의 금액적으로 이 제품들을 버리는 것들이 좀 있을 것 같다.
예, 예.
그걸 repair를 어떻게 할까 싶기도 하네요. 보드에 packaging하고 나면 GPU 올리고 옆에 HBM도 옆에 쌓아놓을 텐데 납땜한 거 다 다시 풀어가지고 repair 하나?
예, 예.
기존에 이제 BGA나 이런 것들은 보면은 석션으로 하는 그 척이 핫으로 된 척을 쓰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그 척의 온도를 올려가지고 그걸 갖다가 온도를 가해서 떼는 방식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 지금 HBM 같은 경우는 피치들이 굉장히 미세하기 때문에 그 어떤 형태로 그런 형태로 가능할지 이건 잘 모르겠어요.
네, 네. 네. 네.
또 하나는 이제 이게 지금 피치가 미세해지면서 저희 이제 handler 쪽을 쓸 수 있는 게 이 HBM 쪽이나 이쪽 디바이스뿐만이 아니라 거기에 상응하는 반대쪽의 기판이라든가 이런 쪽에 테스트하는 형태도 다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술을 응용해서 이렇게 쓰려고 지금 검토들 하고 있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혹시 상장 계획 같은 거는 있습니까? 작년에 매출 400억에 이익이 한 779억, 그냥 700이 아니고 79억 정도, 80억 정도.
예, 예. 예, 예.
이익률도 굉장히 좋네요.
이제 이익률이 좋다기보다는 이렇게 보여주셔도 될 것 같아요. 저희 이제 엔지니어들이 경력자들이 지금 20년에서 뭐 30년 이렇게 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다른 데서의 예를 들어서 7개월에 끝낼 거 저희는 5개월에 끝낸다든가 이런 데서 이제 인건비나 이 리스크 비용이 많이 줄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희는 요즘
대표님 경영을 잘 하셔서 그런 숙련된 인력들이 계속 회사에 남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경영보다는 뭐 같이 한마음 한뜻이니까 그게 되겠죠.
<laughs> 아니, 왜냐하면 매출 400억 가까이 했는데 이익이 한 80억 가까이 된다라는 거는 이익률 20% 이런 얘기 괜히 해도 되는지 모르겠네요.
예. 예.
고객사들도 볼 텐데.
예. <laughs>
하여튼 상장 계획은
예, 있습니다.
있습니까?
예.
언제 혹시 주관사?
뭐 올해 매출만 따라준다면은 내년에라도 하는 게 목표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근데 올해 좀 떨어질 것 같다면서요.
이게 그래서 좀 걱정이긴 합니다. 뭐 떨어지더라도 뭐 회사가 문 닫는 건 아니니까 꾸준히 열심히 해야죠.
아니, 그러니까 이게 저기 계속 하여튼 이익도 계속 쭉 많이 내오셨으니까. 예.
예, 예.
대표님, HBM 그거 관련된 거는 파이널 테스트 관련된 설비 혹시 어디 들어가게 되면은 먼저 연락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보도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예.